금지된 사랑, 금지된 낭만, 허락되지 않은 이야기, 아름답지 않은 결말. 사라지는 남자, 사라지는 여자, 난 이 모든 일의 목격자, 말할 수 없는 비밀. 사라져라 비밀이 되어라, 찬미하라 비극의 결말을, 진실은 바닷속에 감춰라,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죽음의 비밀. 사라져라 비밀이 되어라, 찬미하라 비극의 결말을, 진실은 바닷속에 감춰라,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죽음의 비밀, 이 죽음의 비밀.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대략 한 5만 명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반갑습니다. 아, 뮤지컬 배우 정민입니다. 예, 2017 서울 스타라이트 뮤지컬 페스티벌. 극장이 아닌 이렇게 야외 잔디밭에서 <laughs> 여러분을 만나니까 느낌이 좀 새롭네요. 예, 이것도 나름 즐거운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많이 <laughs> 더운 것 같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다 땀 흘리는 것 같은데 예, 더워요. 예, 저도 많이 덥습니다. 오늘 의상을 괜히 챙겨와가지고 반팔 입고 왔는데 그거 입고 할 걸 그랬나 봐요. 야, 올해 2017 서울 스타라이트 뮤지컬 페스티벌에서 올해 처음으로 창작 뮤지컬 스테이지를 가졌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사랑을 받은 창작 뮤지컬 중에 5작품을 고심 끝에 선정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제가 선정한 건 아니고요. <laughs> 그 중에 하나인 사의찬미 팀을 제가 직접 이렇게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의찬미 공연은 지금 현재 계속하고 있고요. <laughs> 저는 얼마 전에 끝났지만 2차 팀이 계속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작품 소개를 또 나한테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감사합니다. 더운데 정말 고마워요. 박카스라도 하나씩 돌려야 될 텐데 내가. 아, 농담이에요. 이거 다 돌리면 안 돼요. <laughs> 저희 사의찬미는 조선 최초의 소프라노 윤심덕과 천재극 작가 김우진을 현해탄에서 동반 투신한 날까지의 과정을 그린 그런 작품입니다. 실제 이야기를 모티브로 했고요. 극중에 사내라는 미스테리 인물을 넣어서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제가 그 사내 역할이죠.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예. 너무 길게 하나? 빨리 해야지. <laughs> 예, 넘어갈게요. 괜찮아요? 그럼 계속하겠습니다. 예. 저희 작품은 <laughs> 윤심덕과 김우진의 그리고 저 사내 이 세 명의 만남부터 윤심덕과 김우진이 투신하는 날까지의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그 작품에 있는 노래를 몇 곡 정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방금 불러드린 곡이 이런 날씨에 어울리지 않지만 뭐 자꾸 죽어라 죽어라 뭐 이러는데 저도 부르면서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밝은 노래 부르고 싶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불러드린 곡은 오프닝 때 이제 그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노래고요. 앞으로 그 윤심덕과 김우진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를 몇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